자, 다음으로 오스템 임플란트입니다. 오스템 임플란트 이제 주가 거래가 재개가 되면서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접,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요렇게 볼 것 같습니다.
네이버보다 재미있는 테이버.
지금 임플란트 질문자입니다. 부제는 전망과 신규 매수 관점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는데, 그죠? 전망과 신규 매수 기관이 사고 있어요. 전망! 전망은 좋아요. 얘가 진짜 그 어떻게 보면은 그 기업의 존망을 다투던 이벤트가 발생을 했고, 그것 때문에 작년도에 실적이 빠그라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전망이 좋냐? 전망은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평판은 좋냐? 평판은 그 존망했죠. 실망했어요. 하지만은 얘들이 결국에는 존망을 다투던 요 상황에서 생존했죠. 생환했습니다. 상폐 안 당했어. 그럼 전망을 따지면 좋은 건 맞아요. 왜 좋느냐? 전략이 좋았지. 자, 임플란트의 전략은 뭐냐 그러면은 임플란트를 심는 거는 쓰리디 기술이에요. 쓰리디 기술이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그 소위 말하는 컴퓨터 그래픽이 아니고 입 벌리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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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호사들 입 잡으시고 자, 땅땅땅땅땅땅땅 넣어가지고 그걸 나중에 자리 잡았네요. 자, 이빨 땅땅땅땅땅땅땅 꽂아 넣는 거지. 뭔 소리예요? 본인이 치과의사가 <laughs> 임플란트를 써본 것들에 대해 가지고 손기술이라는 거거든요. 이 손기술로 접근을 하는 건데 이 손기술에서 오스템이 정말 잘 대처했던 거는 중국이라고 하는 큰 신흥시장의 의사들을 데리고 옵니다. 교육을 시켜요. 그리고는 돌려보내가지고 장사시키는 거지. 가서 직접 교육해 주는 거야. 그러면 손에 익었어요. 좀 싸요. 그리고는 남는 것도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얘들은 환자들한테 오스템 하세요라고 하는 거지. 임플란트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 저렴한 게 있습니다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고객층 확보 전략, 영업을 되게 잘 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회사가 평판은 존망했지만 지금 말 그대로 그 본인들이 이미 망할 뻔한 곳에서 상폐 안 당하고 돌아왔잖아요. 그러니까 기관들은 오히려 이거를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오히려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좀 <laughs> 걱정이 되는 포인트는 이게 지금 주봉 기준으로 여기서 버티고는 있는데, 그 전 라인에서 버티고는 있는데 실적이 계속 잘 나올 거냐? 지금 전망치상으로는 실적 잘 나온다라고 이야기 많이 합니다. 세계 시장에서 중저가 브랜드다 그러는데 이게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리얼팩트 치과 입구에 플랜카드로 오스템임플란트 내용 쫙 잘 적혀있더라고요.
이게 중국 가시면은 뭐 더한다 더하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은 기존에 유럽제들이 많이 많이 있어요. 근데 임플란트를 뭘로 보셔야 되느냐? 명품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은 공산품으로 볼 것이냐에 따라 가지고 저는 투자 포인트가 달라진다라고 생각을 해요. 명품은 뭐합니까? 우리는 디올. 이번에 디올에서 유모차 나왔는데 디올 유모차 얼마? 육, 육, 오백인가 육, 오백인가 육백 한다는데 그거 완판됐다던데? <laughs> 이게 진짜 골 때리는 게 형들 디올에 유모차가 나왔어. 디올 유모차 이거거든? 야, 근데 이거 보시면 이게 그 팔, 아, 팔백만 원 미쳤죠? 디올에서 유모차가 나왔는데 팔백만 원인데 완판이래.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게 이게 뭐 이렇, 이렇대요. 디올 치고 싸다. 쌀 수도 있는데 네. 어.
이 정도 유모차면은 가방 디올, <laughs> 옷 디올, 신발 디올, 어휴, 그지 않나? 요렇다고 해요. 이게 무슨 소리냐? 명품은 비쌀수록 잘 팔려요. 명품은. 그러니까 임플란트가 정말로 명품이냐 보셔야지. 아니면은 공산품이냐. 내가 내 몸에 심는 건데 명품으로 심어야 돼. 아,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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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일제다, 이거 독일제 독일제 이거 독일제 이거, 이거 얼마인 줄 아나 이거 하나에 천만 원, 하나 두 개에 이천만 원, 나 열 개 싹 해서 일억 이렇게 자랑할 수 있으면은 그러면은 임플란트를 임플란트도 중저가 시장은 죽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 공산품으로 보자 이거지. 기능으로 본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러면은 그런 관점에서 유럽제는 다 망했어요. 우리가 소위 말해서 뭔가 우리가 가심비라고 따지죠. 백 같은 경우에도 명품이라고 되는 애들은 가격이 더 올라갑니다. 중간 애들은 죽었어. 옷도 마찬가지, 명품도 마찬가지. 소위 말해서 우리가 인터넷 쇼핑, 우리가 브랜드라는 걸 따질 때 에이치앤엠 같은, 유니클로 같은, 아니면 우리 에이세컨즈 같은 그런 애들은 살아남지만 중간 브랜드는 싹 죽었잖아. 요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공산품이냐 명품이냐의 기준으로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지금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비싼 걸 굳이 써야 하냐, 기능성 기준인데 가성비 기준인데 그러면은 한국제가 먹히는 거죠. 그래서 요런 관점으로 놓고 보시면은 임플란트 한국제가 어디서 먹히느냐, 아시아에서 먹히거든요. 시장을 확장해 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가뜩이나 우리나라는 피부 미용, 의료기기 요런 쪽으로 시장성을 인정받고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나라에서 뭔가 뭐 엑스레이 그리고 같이 해가지고 이제 뭐 치과 장비에다가 임플란트까지 같이, 이게 시장을 조금 뭐 어떻게 보면 선도하는 혹은 시장에서 뭔가 주류 아이템으로 인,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장기 관점에서 투자로 생각을 하는 기관들이 존재하지 않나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이거. 그래서 요런 것들은 조금 오스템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매수의 이유는 될 수 있어요. 이게 떨어졌다가도 돌리는 혹은 떨어졌다가도 반등하는 이유가 이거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첫날 거래 재개됐을 때도 어 이거 밀렸는데 어 그죠? 밀렸는데 버티네 라고 말씀드렸죠. 하한가 직행 안 하고. 근데 버티는 이유가 결국 실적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피에스 기준으로 이게 그죠? 한 영업이익 기준 봅시다. 영업이익이 구백팔십억, 천사백억, 천팔백억 나온다라는 소리는 여전히 성장성을 보인다라는 거고, 그런 관점에서 단기 악재로 혹은 뭔가 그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마이너스가 나긴 했지만 그래서 마이너스 난 게 유보율을 건드렸냐? 건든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기관들이 매수를 하면서 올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제가 지난 우리은행 때 말씀드렸다시피 나는 일말에 사회적으로 무리를 일으킬 만한 뭔가 큰 문제가 될 만한 그런 이벤트 이슈가 있는 기업은 안 들어가겠다라고 하면은 이거 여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왜냐 그러면은 오스템 임플란트는 일단은 그 내부 구조의 문제점을 드러낸 거고, 그런 상황에서 일단은 하나의 문제점이 아주 큰 문제점이 터지면서 거래정지됐다가 겨우겨우 회생은 했는데 회장의 마인드가 좋냐? 아니거든요. <laughs> 회장의 마인드 안 좋단 말이야. 그런 관점에서 이게 다시 한번 제이의 제삼의 그 은시기가 나오지 않을 이유도 없고 <laughs> 뭐 그런 관점에서 이거는 숫자만 보고 들어가시는 분들, 컴퓨터처럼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스템을 담는 게 맞긴 해요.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얘가 뭐 실적 잘 나오고 이렇게 뭐 올라가다가 나중에 뭐 다시 코스닥 백오십에 뭐 편입되고 이티에프 들어가고 이러면은 어 뭐 뭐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런 관점으로 접근하면은 괜찮긴 한데 어 단기적으로 유동성을 즐긴다 뭐 그 정도로 접근하는 건 괜찮겠지만 혹시나 이거는 비중 많이 들어가면은 다시 정지될 수도 있다라는 걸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부분은 좀 체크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상장 유지가 되었다라는 점은 정말 호재긴 합니다. 다행이긴 해요. 여전히 기대감이 있다, 성장 기대감이 있다라는 것도 다행이긴 해요. 그러니까 단기로는 중국이 셧다운 얘기가 나오면서 뭐 이 분기 실적은 조질 수 있겠지만 장기로 놓고 보시면은 그래서 중국이 임플란트를 안 할 거냐? 임플란트의 기본적인 투자 아이디어는 이거였거든요. 지금 중국이나 아니면 동남아시아가 지디피가 성장하고 있다. 그러니까 일 인당 지디피라고 부르는 그 일 인당 지디피가 보통 만 달러. 여기를 넘어서는 순간부터 어느 시장이 열리냐? 공통적으로 우리나, 우리나라도 만 달러가 넘어가고 난 뒤부터 오스템 하세요라는 얘기가 나왔고 실제로 만 달러가 넘어가면서부터 어떻게 보면은 건강에 대한 투자가 늘어난다. 이런 관점에서 일 인당 만 달러가 넘어가는 지금 중국이 만 천 정도 나오거든요. 요 시점에서 임플란트 어떻게 보면 시장도 확대되고 그다음에 뭐 피부 미용, 건강 뭐 아니면은 건기식 요런 시장이들이 많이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먹고 사는 문제에서 이제는 잘 먹고 사는 문제에 조금 치중을 하기 때문에 요런 관점에서 잘 먹고 혹은 뭔가 내가 웰빙, 그러니까 삶의 질을 따지는 거죠. 그전에는 사는 것이 중요했다라고 하는 거면 이젠 생존에서 그 삶의 질을 올리기 위해 가지고 임플란트를 하고 그다음에 건강을 하고 뭔가 이게 뭐 여러 가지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요렇게 되다 보니까 요 관점에서 중국 시장이 여전히 커지고 있고 동남아도 앞으로 더 커진다라고 했을 때 요 시장에서 본인들이 리딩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시장 확장을 조금 공격적으로 그리고는 영업 공략도 되게 잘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앞으로도 성장성은 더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장기적 관점으로는 투자를 할 만한 뭐 섹터, 투자를 할 만한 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저는 여기서 만약에 오스템 임플란트라고 하면은 저는 따로 제가 이제 휴젤에 대해서도 제가 사고 난 뒤에 갑자기 떨어져가지고 응 하고 있긴 한데 <laughs> 휴젤에 대해서 혹은 뭐 클래시스에 대해서 아니면은 뭐 제이시스 메디칼 이런 걸 방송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던 이유가 마찬가지로 잘 먹고 해서 삶의 질을 끌어올리는데 요게 건강도 있지만 건강 플러스 무엇을 보실 수 있냐 그러면 미용도 있거든요. 미용의 관점에서 클래시스라든지 뭐 제이시스 메디칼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분명히 투자 아이디어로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굳이 오스템 임플란트만 보는 게 아니고 클래시스도 비슷합니다. 대장이에요. 클래시스도 성장 많이 하고 제이시스 메디칼 이런 데도 조정받고는 꾸준히 다시 뭐 실적 잘 나오고 이런 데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데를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투자하면 안 되는 섹터는 아니거든요. 실적이 실제로 성장하고 있고 진출을 많이 하고 있고 그다음에 숫자가 늘어나는 걸 보여주는 곳이고 우리나라가 잘하는 곳이기 때문에 요런 것 같은 경우에는 뭐 보고서를 미국에서도 쓸 만큼 국내 미용업계 어 건강기능식품 아니면은 뭐 건강 관련된 미용 관련된 미용기기, 의료기기 요런 쪽은 전 세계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의 성장도 뭐 이렇게 같이 두드러지고 있고, 그래서 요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관련된 뭐 자료를 좀 보시면서 변동성도 있고 하니까 뭐 숫자 돌리면은 어 뭐 가다가 조정받고 가다가 조정받고 이런, 이런 걸 나올 수 있으니까 투자를 충분히 할 만한 아이디어로 연결할 수 있는데, 오스템은 진입 아이디어는 결국 이거죠. 장기 시황은 좋다. 장기 시황이 좋은데다가 얘는 대장주다. 실제로 뭐 디오나 이런 다른 뭐 경쟁업체 보시면은 오스템이 뭐 거래정지 당한 동안 오스템이 그래도 영업은 했거든.
그러니까 돈은 계속 오스템이 제일 많이 벌고 있어. 그렇다고 디오가 막 날라갔냐? 못 날라갔어요. 가다가 멈췄잖아. 그런 걸 보시면은 장기 시황이 좋고 대장주다. 그리고 실제로 얘는 숫자가 찍히는 걸 보여줬고 성장하는 걸 보여줬다. 어어어 그럼 가야지 가야지. 근데 그런 관점에서 물음표가 찍히는 거는 얘 그래서 다음에 또 이런 문제 없냐? <laughs> 라는 거니까 어 저는 요런 것들이 좀 불안하신 분들은 굳이 오스템이 아니더라도 국내 미용기기, 의료기기 쪽은 같이 보셔도 된다. 어차피 이거는 중국의 성장 혹은 동남아시아 성장에 배팅을 하는 거고 거기에서 니즈, 거기에서 필요한 니즈를 보고 들어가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는 뭐 요런 관점도 갖고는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삼, 십사 년도부터 십오 년도까지 국내 식품기업들 K-푸드라 그래가지고 어마어마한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뭐 에스피씨 삼백 같은 거 차트 많이 보여드리는데 요거 올라갔던 이유가 뭐예요? 요때 중국 진출, 중국 시장 열린다고 하면서. 그리고 이때 화장품 이런 거 계속 올라갔잖아. 그러고는 지금 빠그라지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내수 소비, 그것 때문에 많이 빠그라졌어요. 배당이 없다, 성장이 없다. 근데 문제는 이천십오 년 이전의 식품 같은 경우는 실제로 해외 진출하면서 주가가 막 올라가면서 숫자가 많이 나왔어요. 기대감이 같이 붙었단 말이지. 근데 지금 이 피부 미용 이 동네, 의료기기 이 동네도 저는 뭐 옛날처럼 그렇게 뭐, 뭐 엄청난 떡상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우상향 각도를 보여줄 수 있을 만한 화장품처럼 혹은 식품 기업들처럼 지금 막 해외 진출 시작하는 친구들이 성장성이 좋은 건 맞으니까 그런 관점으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스템임플란트, 어 그죠? 저는 무서워서 못 들어가요. <laughs> 어 뭔가 그 미래는 좋은데 저는 너무 무섭네요 라고 다시 보기를 잘라놓으면 될 것 같아요.